네, 안녕하세요. 5월 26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하는 일, 가는 곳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49장 부르겠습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249장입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그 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잠언 28장 2절을 보겠습니다. 잠언 28장 2절. 잠언 28장 2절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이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통치자의 세 가지 임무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전신은 조선 왕조였죠. 여러분, 이때 왕은 대물림이었습니다. 왕이 되려면 왕의 자손이거나 또 왕의 친척이어야 됐습니다. 여러분, 이시조선 27명의 왕 중에 참 제대로 된 왕은 거의 없었습니다. 왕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이, 백성들이 왕을 위해서 존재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가 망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지금의 대한민국은 통치자를 선출할 수 있는 민주국가가 되었죠. 여러분, 이것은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한국에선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이제 6월 1일이면 또 지방선거로 도지사, 또 시장 혹은 또 각 의회, 지방의회 의원, 또 교육감 이런 사람들을 선출하게 되는데, 여러분, 통치자를 잘못 뽑게 되면 국민들이 임기 내내 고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통치자가 해야 될 세 가지 임무는 무엇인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먼저 나라를 잘 안정되게 이끄는 것입니다. 여러분, 2절에 보시면 나라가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죄라고 하는 말은 법회사라는 그런 말인데 이것은 반란자를 말합니다. 이 반란으로 인해서 왕이 자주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나라에 왜 반란이 일어납니까? 이것은 제대로 통치를 못하기 때문이죠. 부정부패를 일삼고 또 국민들에게 과중한 부담을 시키고 공의가 제대로 실현되지 않게 되면 나라에 반란이 일어나게 되고 백성들은 불평하게 되고 결국 이로 인하여서 통치자가 자주 바뀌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명철과 지혜가 있는 지식이 있는 사람이 통치자가 되면 나라는 장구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통치자의 가장 기본적인 그런 요건 중에 하나가 바로 명철과 지식입니다. 여러분, 명철과 지식은 영어로는 understanding과 날리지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 통치자가 되려면 높은 수준의 지식이 있어야 되고 이 지식을 올바로 해석하고 운용할 수 있는 이해력, 다시 말해서 명철이 있어야 됩니다. 이 지식과 이 명철로 나라를 이끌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석유 매장량 세계 제1위인 베네수엘라가 이렇게 폭망한 이유가 무엇이죠? 명철과 지식이 없는 차베스가 석유로 벌어들인 돈을 무한정 무상으로 국민들에게 나눠주어서 결국 망했죠. 차베스를 이어서 대통령이 된 마두로 역시 그 정책을 이어가다가 2014년 유가가 급락을 하고 이 부채를 갚기 위해서 화폐를 무한정으로 찍어내면서 인플레이션을 인해서 모든 백성들이 거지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통치자는 명철과 지식을 가지고 나라를 안정되이 이끌어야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임금이 된 다음에 내가 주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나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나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이죠. 우리의 지도자가 이 명철과 지식을 가지고 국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둘째, 통치자는 공의로 나라를 다스려야 됩니다. 여러분, 12절에 보시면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도자에게 명철과 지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공의로운 마음입니다. 통치자는 나라를 공의로 다스려야 됩니다. 그런데 통치자가 의로워야 공의로운 나라가 세워집니다. 여러분, 통치자가 불의하다면 어떻게 공의로운 나라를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악한 사람이 통치자가 되면 사람들이 숨는다 그랬습니다. 백성들은 법정에서, 도시에서, 회사에서, 사업에서 물러나 먼 곳으로 도망가고 심지어는 나라를 떠나 다른 나라로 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진핑 하의 중국에서는 백성들이 이민을 가려고 지금 아우성을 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의로운 사람이 통치하면 큰 영화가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국가를 허락하신 이유는 베드로전서 2장 14절에 있는 자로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상주기 위해서, 포장하기 위해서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국가는 악행하는 자와 자의 처벌과 선행하는 자의 포장을 잘 함으로 인하여서 질서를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로운 통치자는 나라를 공의로 다스리기 때문에 그를 통해 공의가 실현되는 반면에 악한 통치자는 공의를 제대로 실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되는 것이죠. 셋째로, 통치자는 약한 자를 잘 돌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잠언 28장 15절에 보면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림 곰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자를 세우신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약자를 잘 보살피고 보호하라고 통치자를 세운 것입니다. 잠언 29장 14절에 보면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 위가 견고히 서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약자라고 하는 것은 도움이 없이 스스로는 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강자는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고 스스로 살아갈 수 있지만 약자는 스스로 살아갈 수가 없고 스스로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자를 세운 것은 이런 약자를 보호하라고 그렇게 세운 것이죠. 그러므로 통치자는 약자를 중심으로 통치해야 됩니다. 전도서 5장 8절에 보면 너는 어느 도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공의를 박멸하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악한 통치자들이 빈민을 학대하고 공의를 박멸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악한 통치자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악인이 권력을 받으면 가난한 사람들을 압제합니다. 그래서 우는 사자같이 부르짖는 곰같이 백성들을 야만적으로 다스립니다. 여러분, 지금 중공의 시진핑이 그렇고 북한의 김정일이 그렇습니다. 이들은 백성이 죽던 말던 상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악한 통치자는 자신의 부동산을 늘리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재산을 몰수하고 건축과 불필요한 군사작전을 위해서 과도하게 세금을 부과하고 또 사법 시스템을 붕괴시키고 불의의 세력이 판을 치도록 놔두고 통화 공급을 늘려서 물가를 높이고 그리고 최저임금을 인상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일자리 수를 줄이며 상품 가격을 올려서 산업을 붕괴시키고 특별한 계층에게만 보조금을 지급해서 다수 가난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악한 통치자 밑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더 고생하게 돼 있어요. 이런 악한 통치자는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런 완벽한 지도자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지도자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직 한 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만이 진정 공의로운 왕이요 사랑의 통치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비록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영원한 왕은, 변함없는 왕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악한 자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주신 사랑의 왕일 뿐 아니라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여러분, 이분을 우리가 알게 되고 이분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요 복입니까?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들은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도 살아가면서 나의 유일한 왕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나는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다스리심을 받고 살기 원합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그분에게 기도하면서 오늘도 그분과 함께 복된 걸음을 걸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참 만왕의 왕, 사랑의 왕, 의로우신 왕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신 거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해주옵소서. 하오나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면서 이 땅의 통치자도 우리가 다스림을 받고 살아갑니다. 이 땅의 통치자들이 진정 공의로운 통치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지식과 명철을 가진 지도자가 되게 해 주옵시고 약한 자를 생각하며 그들을 위주로 정치하는 참된 귀한 지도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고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 시간 되기 바랍니다. 북한 정권과 중공의 정권이 속히 무너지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고맙습니다.